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망막색소 변성 때문에 지난번에 가족과 함께 안경원에 방문 주셨는데요.
네.
망막색소 변성 진단을 받게 된 지 또는 시력 불편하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진단받은 지는 한 육 년 됐고 시야가 조금 이제 불편하다고 느끼기 시작한 거는 올 이월.
네. 네. 아, 그러네요. 주로 낮 시간에 가장 불편했던 것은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햇볕에 선글라스를 껴도 소용이 없었다.
아, 그러죠. 맞아요. 그래도 지난번에도 선글라스나 변색 안경을 착용하고 오셨었는데요.
네.
오늘 새로운 안경을 찾는 날이고 그 안경을 오늘 착용하고 계시죠?
네.
그 안경을 쓰신 상태에서 오늘 지금 바깥에 햇빛이 매우 밝고 좋은 십구 일 날 세 시 반 넘어가고 있는데요.
네.
예, 지금 햇빛 아래에서 앞에서 바로 마주보고 계신 상황인데 눈부심에 대한 부담은 어떠신가요?
네. 전혀 모르겠어요.
그렇게 눈동자를 봤을 때도, 어, 어둡지 않은 상황으로 이제 안경이 제작됐는데요.
네.
안경 렌즈에는 광학적으로 빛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는 차광 렌즈 씨씨피가 결합됐는데요.
네.
실제 스마트폰 같이 문자, 카톡 또는 이제 연락처를 주고받을 때 쓰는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는 시대인데요.
네.
스마트폰 글씨가 잘 보이는지 한번 테스트 잠깐 해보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문자, 카톡 한번 열어보시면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지금 스마트폰 보실 때 하고 지금은 정면에 있어서 선명도가 떨어지는데요.
네. 네.
스마트폰 영수증은 여기서 아래에서 보게 되잖아요.
네.
이렇게 했을 때 글씨 알아볼 수 있는 정도는 어떤가요?
네, 좋아요.
글씨를 쉽게 찡그리지 않고도 쉽게 알아볼 수 있나요?
네, 돋보기 쓴 거 가지고 잘 보이는 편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실제로는 돋보기로는 멀리가 안 보이잖아요.
아니죠.
돋보기하고는 기능적으로 차이가 나는 뇌과학 설계에 씨씨피 렌즈가 결합됐는데요.
네. 네.
창밖을 바라보게 되면은 지금도 눈부심에 대한 부담은 거의 안 느껴진다라는 느낌 맞을까요?
아니요. 햇빛 없잖아요.
지금 햇빛 엄청 세요. <laughs> 아, 그러시네요.
어, 안 보여요, 저는. 전혀 안, 햇빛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핸드폰 이제 잠깐 넣을게요. 테스트 끝났으니까요. 여기 놔둘게요. 네. 네, 넣으시고 바깥에 보면서 그러면은 지금 안경을 자, 한 잠깐만 잠깐 벗어볼 수 있나요? 바깥에 햇빛이 떠 있는지 안 떠 있는지. 예.
하나도 안 보입니다. 바깥에 다 안 보이고 차만 왔다 갔다 하는 거지 형체가 잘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아, 그러네. 안 보이네요. 그 안경을 쓰게 되니까, 어, 진하고 선명한 느낌이 좀 도움 되나요?
어, 이제 차 초록색 그런 것도 다 보이고.
다 보이네요. 고맙습니다. 혹시라도 망막 색소 변성 때문에 시력적으로 선명도가 떨어지고 잘 보이지 않아서 불편했던 분들, 그, 그런 분들에게, 아, 어떤 용기, 희망, 예.
네, 희망을 가지고 한번 찾아가 보시오.
고맙습니다. 네.